안녕하세요. 햇님이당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유월님한테 판매한 어, 물품 가지고 와봤고요. 등기비 포함해서 만 삼천 원어치 판매했습니다. 삼천 원은 등기비고 만 원어치 물품 준비해봤어요. 우선 이거 그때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 있는데 빅폴라 니트예요. 엄청 엄청 많이 감아드린 거 있고요. 이거는 여섯 번 정도 다 감아드렸어요. 이렇게 네 개는 피치님 거고 이거는 마네 거 이렇게 두 개 있고요. 하나는 엠티이고 하나는 아마 마네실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다이소 거긴 한데 이것도 되게 유용하게 잘 쓰여서 이렇게 같이 넣어드렸고요. 그리고 이거, 이것도 제가 얼마 전에 스트리밍이랑 영상으로 찍었던 거예요. 은래님이랑 페어님 거 인스. 여기 다른 분 거는 들어가봤자 한 장 정도 들어가 있고, 이거는 컬 보여드릴게요. 이거 컬 대박 엄청 좋아요. 예쁘죠? 대박. 엄청 많죠? 예쁜 거. 그리고 이것도 있고 이렇게. 어, 이게 그거예요. 이거는 솜너님 거고, 이것도 솜너님, 솜너님, 아, 이거 좀 들어가 있다. 여기 뒤에 거 다 솜너님 거예요. 반은 솜너님 거고, 몇 장은 페어님 거고, 은래님, 페어님 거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있고요. 어, 들어가. <laughs> 됐다. 이렇게 드렸고, 뭐 이번에는 다를 때보다 조금 인스를 많이 챙겨봤어요. 인스를 좀 드리고 싶어서 이번에는. 그리고 이거. 이것도 아마 블로그 wrapping지, 아니 wrapping지래 <laughs> 인스일 텐데 그때 스트리밍 때 같이 챙긴 거예요. 이런 거 있고, 이거 제 발주 인스도 있고, 이런 거, 이것도 되게 이뻐요. 이거 투명인데 이것도 되게 이쁘고, 이것도 블로거 이런 거 다. 이거는 얀님 거예요. 이런 거 있고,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어, 등기비 포함 만 삼천 원어치고요. 아마 다음 주 수요일 정도 안에 보내드릴 거예요. 이번 주에 이미 발송을 한번 하셔가지고 부모님이, 제가 회사를 다녀서 우체국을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부모님이 해주시는데 이번 주에는 해서 아마 다음 주 수요일 정도? 월요일에서 수요일 사이에 배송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구매하신 물품 영상이었습니다. 안녕!